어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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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얘는 더 큰 것 같아.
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다 왔어.
자기야, 우리 어디 가?
돈 벌러 가지.
아, 돈 벌러 가는 거야? 어떤 일인데?
화물 트럭으로 돼지를 농가에서 실어서 도축장에 운반해주는 일이야.
어? 어. 아, 어, 그럼 얼마나 버나?
오늘 가는 거는 한 탕에 육십만 원?
어, 육십만 원?
<laughs>
오, 센데.
어, 그럼 좀 냄새도 많이 나고 지저분하기도 하고 위험해서 어, 단가는 좀 있어.
어,
거리도 멀고.
일을 얼마나 해야 육십만 원을 주는 거야?
어, 차고지에서 이제 농가까지 가는데 한 두 시간 반 걸리고, 농가에 가서 돼지 싣는데 한 시간, 그리고 다시 도축장까지 가는데 한 두 시간 십 분?
<laughs> 어,
또 가서 돼지 내리고 세차하는데 한 시간 반, 두 시간 걸리고, 음, 집에 오는데 또 두 시간 잡으면은 하루에 거의 한 열 시간 정도 한다고 봐야 돼.
어렵다, 어려워. 아, 열 시간.
음,
열 시간에 육십만 원이면 괜찮네.
괜찮긴 한데 우선 몸에서 냄새도 많이 나고 지저분하기도 하고 밥을 나가서 먹을 수가 없어.
그치. 어, 맞아, 맞아.
차도 함부로 댈 수가 없어서 거의 차에서 먹는 것도 다 해결해야 되고 화장실 가기도 되게 힘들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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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냄새 나는 것 때문에.
어, 냄새가 너무 심해서 이제 다른 분들한테 이제 냄새가 막 풍기니까 그래서 어디 가, 들어갈 수가 없어.
어, 그치. 피해를 주니까.
어,
어. 근데 어쨌든 이건 잘 모르는 사람들 많을 거야. 이제.
어, 이 일이 돼지를 운반해서 그렇게 도축이 된다는 거를 진짜 아는 사람은 별로 없지.
그치. 이게 생각, 지나가는 차로 우리만 아는 저건 돼지차다, 저건 소차다, 우린 알잖아.
그치, 보면 바로 알지.
어, 근데 남들은 저기 그냥 트럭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말겠지.
그렇지. 이게 원래는 새벽 뭐 세 시? 막 이렇게 일찍 일어나서 나오는데, 어, 오늘은 조금 뭐, 뭐 평상시랑 다른 상황이라서 오늘은 좀 늦게 출발한 거지.
그치. 그래서 내가 이렇게 나와서 찍어줄 수도 있네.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같이 갈 줄 몰랐는데 같이 이렇게 돼지 운반하러 가니까 어 되게 데이트하는 것 같기도 하고 옆에 같이 있으니까 되게 기분 좋고 덜 심심한 게 너무 좋은데?
어? 어, <laughs> 어, 어. 그래, 이걸 열 시간 동안 혼자 있으라 봐. 쉽지 않은 일이야, 이것도.
근데 오늘만 열 시간이지 일이 더 있으면은 거의 열네 시간 막 음, 혼자 이제 계속
열네 시간. 이게 제일 장거리잖아. 그지?
이게 제일 장거리지.
어, 여러 가지 일이 있는데, 이제.
음, 이거는 하루에 거의 하나밖에 못 하는데 조금 더 하면 두 개까지 하는데 그러면 그냥 우선은 기본으로 백 단위는 무조건 넘어가지.
어, 그러네.
하루에.
와, 그러면 이거 월 얼마 버는 일이야?
아, 이건 민감하긴 한 건데 우선 그냥 천 단위는 무조건 넘어간다고 봐야지.
어, 대박. 근데 어쨌든 여기서 이제 기름 빠지고, 기름값 빠지고 하겠지?
그렇지. 기름값, 톨비, 내가 먹는 뭐 이런 비용이랑 제일 큰 거는 차가 크기 때문에 한번 망가지면 그냥 기본이 몇백 단위라서 어, 그런 것도 있고 차 자체가 기본 가격이 억이 넘어가니까 그 비싸긴 하지.
어, 어. 그치, 그치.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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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차랑, 차가 소비되는 거 말고는 돈을 많이 버는 거는 맞는데, 이제?
그렇지. 그리고 이제 가축의 분뇨 때문에 차가 좀 빨리 망가져. 어, 그렇기 때문에 그, 그런 것도 잘 생각해서 많이 번다고 쓰면 안 되고 많이 모아둬야 돼.
어, 어. 맞아. 근데 월 천만 원 넘는 일이면, 야, 주말 다 쉬고, 아, 주말 일할 때도 있지만, 어, 그치.
주말은 보너스지.
주말은 알바지.
어, 주말은, 음, 알바지.
어, 어, 괜찮은 일이네.
그럼 지저분한 거 빼고 조금 운전하는 거 빼면은 어, 웬만한 직장 다니는 거보다는 괜찮지.
어, 어, 그럼 헐났지.
그럼,
근데 이게 운전이, 이게 따라다니면 알겠지만, 이게 열 시간이라는 게 참 말이 안 되는 거야. 쉽지 않은 일이야. 뭔가 맞아야 돼, 나랑.
그럼. 이 무게도 차가 많이 나가서 눈비 오면 정말 위험해.
음, 그리고 오빠 계속 놀이기구 타는 것처럼 덜커덩덜커덩.
음, 이게 진짜 허리가, 허리가 아파.
그래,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와, 인제 원통 왔다.
아, 여기 인제 아니야?
인제 원통.
아, 인제 원통? 아, 인제 원통 왔어요.
음, 아직도 한 시간 더 가야 돼.
근데 오랜만에 속초를 국일로 가보네.
음. 이게 화날 때 오면은 설악산도 보고 뭐 미시령도 넘어가고 진부령도 넘어가니까 설악산 맨날 보지.
어, 어, 어.
바닷가 맨날 보지.
근데 안 보잖아.
그럼 회 먹으러 가도 바닷가 안 보고 오는데 일할 때는 맨날 봐.
그러니까. 앞에만 보고 가지.
그렇지.
어떤 일을 하는지 나중에 또 보여드릴게요. 이제 안전운전.
네. 아, 이제 농장에 다 왔어. 근데 이 농장 들어가서 이거 촬영하는 거는 좀 그 농장주분들이 좀 싫어할 수도 있어서 이거는 찍을 수는 없을 것 같아.
응.
이런 식으로 이제 농장을 진입해서 들어가는 거야.
아, 되게 좁다. 나 지금 떨어질까 봐 무서운 거 알아?
엄청 좁지. 돼지 싣고 잘못하면 떨어져. 이게 흙이, 왜냐면 흙이 단단하게 있는 게 아니라 차에 돼지 실으면 지금 톤수가 거의 이십 톤 가까이 나간단 말이야.
<laughs> 어, 어, 어.
어. 근데 지금은 오늘 농장에 좀 더 적게 싣긴 하는데 땅을 무른 걸 밟으면 그냥 넘어가서 어, 차가 이 층 차라서 높아서 조심해야 돼.
진짜 큰일 나겠다. 응. 그러게.
음.
나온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차가 흔들흔들거려. 오, 오! 어, 싸운다, 둘이. 오, 차가 막 흔들려. 오, 빨리, 이거 흔들리는 거 보이시죠? 빨리 타라. 힘들게, 힘들게 하지 말고. 어, 눈치챘어, 지금.
어, 아, 이 층 다 채워서 올리고 지금 애들 실은 걸 이 층으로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일 층에 또 애들을 넣어야 돼요. 일 층에 다시 실을 거예요. 아까랑 뭐 비슷하겠죠? 어, 이제 도축장 가는 길입니다. 이렇게 언덕이 있다고.
어, 산속에 있지. 거의 대부분 이렇게 좀 외진 곳에 있어.
아, 그래?
어.
이렇게 돼지 출하하려고 준비 중인 갱국이 잘하고 와. 우와, 나온다. 나가라. 우와. 얼른 나가라. 오. 안녕. 얼른 들어가라. 오, 크다. 안녕. 원래 이렇게 애들 잘 안 들어가?
어.
아, 이 층에서 일 층으로 내려오는 돼지들. 어, 되게 스무스하게 내려와요. 와. 어, 신기하다. 나도 처음 봐. 일어나! 안녕. 안녕. 이 층은 어떠니? 어이. 어, 얘넨 더 큰 것 같아. 얼른 가. 어, 이렇게, 이렇게 이제 가서 이제 여기 돼지차 똥 닦으러 왔어요. 나 여기 와도 돼, 일로? 나 좀 멀리 있어야 되나?
어.
어.
어, 여기는 차 아닌지 어딘지 모르겠어요. 이 층을 올리고 일 층을 청소하는 중이에요. 어, 이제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똥이 다 얼어가지고 마무리 중. 어, 일 이제 마무리하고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 고생했어, 자기야.
어, 자기도 고생했어.
어, 나 진짜 손이랑 발이랑 잘라지는 줄 알았네. 진짜 춥더라.
그러니까 아, 오늘 또 하필이면 추운 날 따라와가지고 고생 많았네.
어, 어, 그러니까.
아,
그래도 좋은 경험했네.
그러게. 아, 아, 이제 지친다. 아, 빨리 가서 씻고 쉬고 싶다.
우리 얼른 조심히 운전해서 가자.
빨리 가서 나 빨리 가서 씻고 자야지.
어, 수고했어.
어, 수고했어.
어, 안녕.
안녕.